안녕하세요. 펀엔조이의 조이예요. 오늘은 요즘에는 좀 귀여운 스타일들이 많이 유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저도 고민을 해봤었는데 저는 귀여운 스타일을 잘 못해서 좀 많이 꺼렸거든요. 근데 이제 대세가 대세인 만큼 그거에 비추어서 저도 좀 귀여운 스타일을 도전을 해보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마테인데 굉장히 예쁜 컵케이크들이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보이시나요? 이런 것들로 좀 이용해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테는 아끼지 않고, 마테 같은 경우는 손으로 쉽게 찢을 수 있어서 사람들이 그래서 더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마테는 손쉽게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뽀글뽀글 빙물방울처럼 색깔별로 방울들인데요. 가장 좋아하는 마테 중에 하나고 저희 펀엔조이 상품 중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보이시나요? 예쁘죠? <laughs> 오늘은 떡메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 떡메가 이 제품과 이 제품 두 가지가 있는데요. 보시면 비슷한 패턴인데 안에 들어가는 색깔이 반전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요게 매력인 떡메예요. 보시면 쨍한 느낌의 컬러풀한 핑크빛도 예쁘죠? 그래서 요거를 한 장씩 뜯어서 이렇게 배치를 해볼 예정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요 색깔과 요 색깔 포인트를 더 주기 위해서 저는 요 테두리를 좀 잘라보도록 할게요. 다 잘랐어요. 보시면 요렇게 테두리가 핑크빛으로 보여서 활용했을 때 더 예뻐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할 예정이에요. 이거는 풀테이프인데요. 제가 쓰는 풀테이프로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풀테이프를 붙여볼게요. 살짝 좀 귀여운 스타일이니까 귀여움을 위해서 각도를 살짝 비틀어봤어요. 어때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배경 작업을 끝낸 상태에서 포인트된 스티커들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 저는 일단 뭔가 네이밍을 강조할 수 있는 큰 스티커를 위주로 먼저 자리를 잡아주거든요. 요거는 보시다시피 이제 러브, 이런 sorry, bonjour, 우리가 이제 첫 인사를 하는 기념으로 이런 상품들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bonjour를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큰 인스는 잘랐을 때 불편함이 거의 없으세요. 그래서 굳이 칼선이나 도무선이 되어 있지 않아도 이렇게 잘라 쓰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큰 스티커들은 되도록 도무송 없이 좀 더 저렴하게 대신 만나볼 수 있게 하고 있어요. 자, 봉주로 이렇게 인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랜더로 된 디자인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미리 잘라놨어요. 이렇게 봉주로 인사도 해주고요. 이제 빨리 봄이 오고 여름이 왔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큰 스티커 중에 하나인데요. 아이스크림을 굉장히 좋아해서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컬러풀한 느낌의 아이스크림을 활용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미리 잘라놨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굉장히 크다 보니까 시원시원하니 예쁘죠. 그리고 좀 더 컬러풀함을 더해주기 위해서 보시다시피 수채화 느낌의 컬러풀한 느낌을 강조를 해줄 거예요. 이 제품은 이것도 제가 미리 컬러 칼집을 내준 것들인데요. 저는 여기 잠깐 보이시나요? 여기 보면 미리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해두는 케이스거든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슬쩍 보여드릴 건데 미리 이렇게 인컷 작업을 해놓으면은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오늘도 이 인컷을 미리 해둔 거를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로 포인트스러운 곳에다가 촥. 그 다음에 보시면은 가든 파티인데 요런 오브제들을 사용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컬러풀하기 때문에 오늘도 요 두 컬러 아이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열심히 달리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거는 4종 세트 캐릭터인데요. 너무 귀엽죠? 저는 일을 하다 보니까 약간 직장 다니는 거, 그다음에 학교 가거나 출근, 출퇴근, 학교 등하교 이런 모습들도 많이 담고 일상생활인 것들도 있게끔 이렇게 담아본 스티커예요. 요거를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예쁨을 많이 받는 요 아이를 한번 커팅해 볼게요. 짠! 요 아이. 그리고 하나만 더 넣고 싶은데 하트 있는 아이를 해볼까요? 투명 스티커는 칼선을 정확하지 않아도 배경 자체가 일단 투명하기 때문에 대충 오려도 그렇게 보기 싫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래서 더 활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 아이들을 여기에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일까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기본 바탕 작업이 다 끝났고요. 컬러풀에서 사실 <laughs> 이게 굉장히 저는 전체적인 컬러를 다 쓰는 거를 별로 선호하지 않는데 가끔 이렇게 기분 전환 되고 싶을 때 사용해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봤는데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어디다 붙여주고는 싶은데 어디 딱히 자리가 여기다 한번 붙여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별 행성 스티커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별자리들이 있는 스티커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틀이 잡힌 것 같아요. 저도 처음으로 이런 컬러풀한 다꾸를 하다 보니까 조금은 미흡한 점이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예쁘게 좀 봐주세요. 그리고 이제 요런 포인트 되는 걸로 살짝 좀 더 한 번씩 포인트를 주고요. 하나만 더 줄게요. 이렇게. 자, 여기에 소녀스러운 캐릭터를 한번 붙여줄까요? 이렇게. 컬러풀한 다꾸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이 상태로 예쁜 거 핑크핑크한 톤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보통 이거를 스티커로 가득 채우기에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떡메모지나 마스킹 테이프를 활용을 하시고 나머지 포인트를 스티커로 채워주시면 좀 더 멋진 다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여기에 제가 이제 간단한 글쓰기 이런 것들로 마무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글쓰기까지 다 완성했는데요. 다 하고 나니까 요런 빈 부분이 살짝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요렇게 별이나 마름모 부분으로 요렇게 포인트를 살짝살짝 더 넣어줘도 허전함을 좀 덜해주는 것 같죠? 그래서 글쓰기 그리고 여러가지 재료들을 이용한 귀요미가 뿜뿜한 핑크 컬러의 다꾸를 완성하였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다음에도 더 멋진 다꾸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